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 주말 토요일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다양한 소식과 함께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꾸준히 꾸준히 장기 투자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정말 매일 단 하루도 빼먹지 않고 요번 시간, 그러니까 삼성전자 주가 전망 시간을 365일 하루도 빼먹지 않고 올려드렸습니다. 하지만 어제는 아쉽게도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지 못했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저는 일반 직장인입니다. 네, 직장인. 그래서 이제 회사에서 새롭게 신규 프로젝트를 맡아서 일을 하기에 너무나도 조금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침 6시, 이제 새벽 6시에 일어나서 저녁 10시까지 일을 하기에 도저히 제가 이제 방송을 찍기에는 너무나도 몸도 마음도 지쳤기에 어제는 영상을 좀 올려드리지 못한 부분 정말 죄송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요즘같이 세계 글로벌 경기 침체에 따른 증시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특히 주린이분들, 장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주식 투자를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을 주린이분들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린이분들은 대체적으로 투철한 마인드 가치와 그에 따른 장기 투자를 이어갈 수 있는 동력의 발판을 만들어 나아감에 따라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주식 수량, 수량을 모아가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 수량을 꾸준히 차곡차곡 모아간다면 저는 충분히 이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는 은행보다 훨씬 더 메리트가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삼성전자에 투자를 함에 따라 우리는 분기마다 이제 배당금을 또 지급을 받죠. 1년에 4번 배당금을 받기에 분기 배당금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 부분은 제가 내일 한 번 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세부적인 내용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우리는 특별 보너스를 받음에 따라 꾸준히 주식 수량을 더욱더 많이 늘려나갈 수 있고 그에 따라 복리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체적인 시황에 따라 장기 투자 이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이제 전체적인 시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에 따라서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 어떠한 이벤트가 발생했는지 새롭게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코스피 시장은 기간의 매도세에 따라 코스피는 아쉽게도 다시금 2400선의 하락장으로 이어졌습니다. 그와 더불어 코스닥 지수는 780선대로 밀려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정확히 말씀드리면 0.66% 소폭 하락장으로 이어졌습니다. 증시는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조금만 아쉽게도 우하향하는 그래프를 띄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012년 7월 22일 증시 현황에 따라 외인들의 수급은 374억 원어치 매수를 했지만 그에 따라 기관의 매도세가 상당히 크게 작용을 함에 따라 증시를 끌어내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개미 투자자의 매수세는 2,525억 원어치를 매수를 했지만 아쉽게도 힘이 좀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 코스피 하락의 원인을 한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총 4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간단합니다. 국내 증시가 약세로 마감을 한 데에는 최근에 상승했던 반도체주, 반도체주라고 하면 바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와 그에 따른 SK하이닉스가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증시 현황에 따라 차익 실현이 매물이 출회됨에 따라 약세로 압력을 받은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런 증시 현황에 따라 중화권 증시가 부동산 개발 기업에 이에 따른 이제 디폴트 우려에 투자 심리가 재차 냉각됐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러한 부분이 하락폭을 키워 나아감에 따라 결국에는 이러한 여파로 국내 증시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쳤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닝 쇼크를 기록한 스냅이 시간의 거래에서는 대략적으로 한 26% 급락을 함에 따라 기술주에 대한 투자 심리가 악화가 되었고 그에 따라 코스피 시장도 악재로 작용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증시는 소폭 하락세로 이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에 따라 기관의 매도세가 나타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은 이러한 주식시장 현황에 따라 세계 주요 증시 현황은 전체적인 현황에 따라서 상당히 등하락의 편차를 보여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다시 그림을 조금 살짝 바꿨습니다. 지금 제가 데이터를 살짝 잘못 가져와서요. 그에 따라 이제 증시 현황은 뉴욕의 3대 지수가 상당히 긍정적인 장세를 보여주었고, 이에 따라 아시아 증시 또한 상당히 긍정적인 여파에 따라 보합 장세로 마감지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본의 니케이 둘두로 0.4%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천천히 우상향하는 그래프를 띄었으며, 중국의 상해 종합은 0.06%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아쉽게 하락세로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홍콩의 항생 또한 보합장세에 따라 약간 좀 재미없는 0.17% 소폭 상승을 했으며, 이에 따라 지금 뉴욕 증시, 그에 따라 유럽 증시는 긍정적인 장세를 펼치고 있다라고 참고 정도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주요 증시 현황에 따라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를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삼성전자, 그와 더불어 LG에너지솔루션, 그리고 SK하이닉스까지 증시는 하락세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와 더불어 삼성전자 우선주, 그리고 네이버, LG화학, 그와 더불어 기아차까지 증시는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하락세로 이어지고 있지만, 그 외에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추가적으로 현대차, 그리고 삼성 SDI 종목은 긍정적인 장세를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삼성전자, 증시 현황에 따라 롤러코스터 같은 장세를 보여주지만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정말 투철한 마인드 가치에 따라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로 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롤러코스터 같은 장세는 전혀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사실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긴 하지만 어쨌거나 코스피 주식시장이 워낙 긍정적으로 나타남에 따라 외인들의 수급이 오히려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 외인들은 73만 9천 주를 매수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와 더불어 개미 투자자는 100만 주를 매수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관에서는 증권이나 투신, 그리고 종금이나 보험, 연기금에서 매도를 했지만 그 외 은행에서는 8,797억 원어치를 매수를 함에 따라 증시를 끌어올리는 데 동력을 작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에 따라 기관은 상당히 많은 매도세가 상당히 증시의 하락세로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삼성전자 우선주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56,200원에 0.88% 하락세로 이어졌으며 역시나 증시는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답답한, 어떻게 보면 답답하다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라는 종목은 원래 이러한 주식시장의 형태에 따라 등하락의 편차를 보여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은 삼성전자 우선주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외인들의 매도세가 17만 2천 주를 팔아치웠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개미 투자자는 15만 4천 주를 추가 매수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기관의 매도세 또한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을 함에 따라 증시는 어떻게 보면 등락의 편차에 따라 하락세로 이어지지는 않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증권이나 투신 이렇게 매수를 했지만 그 외에 종금이나 보험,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기타에서는 소폭 매수를 했다. 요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삼성전자 공매도 현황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대비 상당히 34만 7천 주를 매수를 함에 따라 증시를 끌어올리는 데 동력이 어느 정도는 좀 이 정도는 그냥 무난하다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동력의 발판에 따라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갈 수 있는 그러한 주식시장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 과연 어떠한 이벤트가 있었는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화면에 보시다시피 첫 번째 소식입니다. 삼성, 미국에 무려 250조를 투자함에 따라 반도체, 그러니까 밀착동맹에 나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2046년도죠. 상당히 미래 전망치가 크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2천억 달러를 투자를 함에 따라 미국 텍사스주에 있는 반도체 공장을 총 11곳을 짓겠다라고 계획을 발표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세제 혜택은 연장하기 위한 중장기 구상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에 따라 실제로 투자를 이어질 경우 한미 간의 반도체 공급망 연대는 지금보다 훨씬 더 공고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미국 중앙정부에 따라 추진하는 반도체 보조금 수혜 기업이 시스템 반도체 분야에서 바로 대만의 TSMC를 추격할 주요 발판을 마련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그 동력의 발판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고요. 다음은 두 번째 소식입니다. 삼성전자 미국 테일러 공장에 착공이 임박됐습니다. 그에 따라 바이든 그리고 이재용 부회장이 다시금 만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무려 2046년도죠. 이에 따라 미국의 텍사스주, 그러니까 천문학적 규모의 반도체 시설 투자 계획을 세우면서 그에 따라 그 신호탄이 현재 테일러 파운드리 공장 착공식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올 하반기, 그러니까 착공식이 열릴 경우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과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과 그와 더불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미국에서 재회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테일러시, 그러니까 파운드리 공장은 현재 터닦기 기초공사를 진행 중에 있으며 행사 일정만 확정된다면 곧바로 착공식에 해도 어느 정도는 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리고요.
네, 다음은 세 번째 소식입니다. 삼성전자 주방 가전에 따라 미국은 JD 파워 평가서를 최다 1위를 등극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에 따라 최고의 주방 가전 브랜드로 선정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서 상냉동, 한냉장, 냉장고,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 이런 이제 4개 품목과 전자동 세탁기에 각각 1위에 올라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꾸준히 주식수를 모아가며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발판의 동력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선주평 여러분들, 오늘 정말 행복한 하루 되시면서 우리는 투철한 마인드 가치를 끌어올림에 따라 장기 투자를 하면 돈이 돈을 만드는 그런 인프라 시스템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록 주가가 하락장으로 이어진다고 한들 전혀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선주패 가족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